멀찌감치 도망가는 점수를 오지환 선수가 만들어낼 수 있느냐.
네. 잡아당깁니다. 오른쪽에 안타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오지환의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주자 두 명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지환의 2타점 적시타, 이제는 4대 0으로 앞서가는 LG 트윈스. 우중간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자, 중견수가 뒤로 쫓아가는데요. 중견수 뒤쪽으로 담장 맞고 나왔습니다. 선행 주자 김현수 3루 돌아서 홈까지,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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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옵니다. 한 점 더 가져가는 LG 트윈스, 오지환의 1타점 2루타.
파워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정타가 되면 수비 범위가 아무리 넓은 선수도 타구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타구를 많이 날려내는데요. 오지환 선수가 그런 타구를 다시 만들어냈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1루 땅볼. 1루수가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아웃카운트 올라갔습니다.